거인의 힘 무한 능력, 앤서니 라빈스의 12단계 목표 설정 워크샵 중 7번째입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지 적어보라. 그 목표를 달성하려면 상당한 훈련이 필요한가? 많은 교육이 필요한가? 시간 관리를 잘해야 하는가? 예를 들어 사회 지도자가 되어 큰 업적을 이루고 싶다면 어떤 사람이 선거에 당선되는지, 수많은 군중에게 영향을 주기 위해 정말 어떤 능력이 필요한지 적어보라. 우리는 성공에 대해 많은 것을 듣고 있다. 그러나 정작 성공 요소 가운데 그러나 정작 성공의 요소가 되는 태도나 신념, 그것을 이루기 위한 행동 같은 것에 관해서는 별로 들어본 적이 없다. 성공의 요소를 확실히 알고 있지 못하면 그것을 결합하기가 어렵다. 그러므로 바라는 것을 이루려면 지금 당장 한 개인이 가져야 하는 모든 성격적 특성, 기술, 태도, 신념, 규율 등을 한 단원이든 한 페이지든 써보라. 그리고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작성하라. 12단계 목표 설정 워크샵 7번째를 하고 있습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지 적어보라. 그 목표를 달성하려면 상당한 훈련이 필요한가? 많은 교육이 필요한가? 시간 관리를 잘해야 하는가? 예를 들어 사회 지도자가 되어 큰 업적을 이루고 싶다면 어떤 사람이 선거에 당선되는지, 수많은 군중에게 영향을 주기 위해 정말 어떤 능력이 필요한지 적어보라. 우리는 성공에 대해 많은 것을 듣고 있다. 그러나 정작 성공의 요소가 되는 태도나 신념, 그것을 이루기 위한 행동 같은 것에 관해서는 별로 들어본 적이 없다. 성공의 요소를 확실히 알고 있지 못하면 그것을 결합하기가 어렵다. 그러므로 바라는 것을 이루려면 지금 당장 한 개인이 가져야 하는 모든 성격적 특성, 기술, 태도, 신념, 규율 등을 한 단원이든 한 페이지든 써보라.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작성하라.